그래서 자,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러다임의 대전환, 전도몽상의 뒤집힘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패러다임의 대전환. 삶의 무의미, 무가치는 죽음으로 인도하는 길이 아니고요. 아하, 이것이야말로 진리의 표상으로서 진정한 해방의 시작이다. 이렇게 완전히 개인적 관점, 호모 사피엔스의 관점을 뒤집어 버린다 이 말이죠. 여기서 삶은 세속적 삶뿐만 아니라 출세간적 삶도 포함합니다. 이거를 착각하면 안 됩니다. 세간이든 출세간이든 그 어떤 의미도 그 어떤 가치도 없다. 이것이 진정한 해방의 시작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마하 프라즈나 파라미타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다. 왜 그러합니까? 어떤 1%의 가치 있는 소중한 것이 있고요. 99%, 그렇다면 99%는 무가치한 것이 된다. 이렇게 되면 이것은 바로 계급과 차별이 있는 것이죠. 계급과 차별이 있는 것이고요. 의미 있고 무의미하고 가치 있고 무가치한 계급과 차별이 있고요. 우리는 영원히 달려가게 되죠. 중생은 부처가 되기 위해서 달려가게 된다. 그렇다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아래가 없는 위아래가 없는 평등한 세계라는 이 진리가 어떻게 됩니까? 거짓말이 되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위아래, 즉 계급과 차별이 없는 평등한 세계다라고 했는데, 어떤 것은 의미 있고 어떤 것은 의미 없다면 이것은 계급과 차별에 떨어지는 것이다. 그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가 아니다 이 말이죠. 구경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진정한 해방이 아니다 이 말이죠. 또 마하프라즈나 파라미타, 지혜도피안, 지혜도피안, 즉 지혜로서 차 안에서 피안에 이른다라는 이 <coughs> 것에도 어긋난다 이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이 지혜는, 이 단일의식은 차안과 피안이 이미 처음부터 본래 여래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본래 여래다 이 말이에요. 처음부터 같다 이 말이죠. 본래 여래라는 것은 처음부터 같다 이 말이에요. 마하 프라즈나 파라미타, 무엇이요? 개인이, 인간이 가치 있고 가치 없고 의미 있고 의미 없다는 이것들이 처음부터 본래 같다 이 말이에요. 본래 같다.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가치 있는 것을 찾아서, 의미 있는 것을 찾아서 헤매지 않게 된다. 이 얼마나 복된 소식이고 복음이냐 이 말이에요. 이 얼마나 복음이냐 이 말이에요. 그 어떤 것을 해도 되고요. 그 어떤 것을 만들어내도 된다 이 말이죠. 그 어떤 금기도 없고요. 그 어떤 방종도 없다 이 말이죠. 이것이 진정한 자유가 아니고 무엇이 자유이겠습니까? 화가 나면 화를 내고요. 오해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끼쳤다면 즉시 만약에 알았다면 오해에 대해서 사과하고 끼친 손해에 대해서 보전을 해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본래 하늘이 원하는 것이고 땅이 원하는 것이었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하늘의 아버지와 땅의 어머니 대자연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바로 이거였다 이 말이죠.
무슨 성인 군자가 되어서 절대 오해도 하지 말고 화도 내지 말고, 응? 타인에게 손해도 끼치지 말아라. 어떻게 살아요? 그런 삶은 없어요. 존재조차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법신은 반드시 화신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어떻게 법신 자체는 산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살고 죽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러면 법신은 삶과 죽음으로, 무의미한 무가치한 삶과 죽음으로 드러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화낼 때 화를 내고, 좋아할 때 좋아하고, 오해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끼쳤다면 오해에 대해서 미안하다 하고 즉시 용서를 구하고, 용서 안 해주더라도 용서를 구하는 것으로서 족하고, 그 다음에 손해를 끼쳤다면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보전을 해드리고, 이것이 단일의식이 펼치는 신비한 연극이고 꿈이다 이 말이죠.